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담야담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옛 이야기 한 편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먼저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고향이나 사시는 지역을 알려주세요. 꼭 찾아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옛날 옛적 경기도 여주 고을에 김진사댁이라는 양반 집이 있었습니다. 그 집 안채에는 젊은 과부 한 명이 살고 있었지요. 그녀의 이름은 연화. 스물에 혼인하여 이 집에 시집 왔으나 남편이 병으로 일 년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 흘렀지요. 과부는 함부로 박출입을 해서는 안 되느니라. 시어머니 장씨는 며느리를 구박했습니다. 연화는 날마다 안채에 갇혀 지냈습니다. 창밖을 내다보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지요. 스물둘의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어 평생을 이 집에 갇혀 살아야 한다는 것이 연화에게는 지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내 인생은 이것뿐인가. 연화는 매일 밤 홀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느 여름날이었습니다. 우물가에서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새로운 머슴이 힘이 장사래. 물동이 네 개를 한꺼번에 들어올렸다지. 연화는 궁금해서 창틈으로 마당을 내다봤습니다. 그곳에는 젊은 머슴 한 명이 서 있었습니다. 스물다섯쯤 되어 보이는 청년이었습니다. 키가 크고 어깨가 넓었으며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가득했지요. 청년은 무거운 물동이를 가볍게 들어올리며 하인들과 웃고 떠들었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인가? 연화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얼마나 오랜만에 보는 젊은 남자의 모습인가요? 아니, 얼마나 오랜만에 보는 환한 웃음인가요? 마님, 새로운 머슴은 석주라고 합니다. 시녀가 귀띔했습니다. 석주라. 연화는 그 이름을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날 이후 연화는 자주 창틈으로 마당을 내다봤습니다. 석주는 언제나 부지런히 일했습니다. 땔감을 패고 물을 깃고 마당을 쓸었지요. 하지만 힘든 내색 없이 항상 웃으며 일했습니다. 저 사람은 참 밝은 사람이구나. 연화는 석주를 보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의 환한 미소가 연화의 어두운 마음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졌지요. 어느 날 저녁 연화가 안채 마루에 앉아 있을 때였습니다. 석주가 마당을 쓸다가 고개를 들어 연화를 보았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석주는 황급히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마, 마님. 연화도 당황해서 얼굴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가슴은 더욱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 느낌은 무엇인가? 연화는 자신의 마음을 알 수 없었습니다. 아니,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양반 마님이 머슴을 향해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마음이란 것이 어찌 뜻대로 되겠습니까? 연화는 밤마다 석주를 떠올렸고 낮이면 창틀에 기대어 그를 바라봤습니다. 그렇게 연화의 외로운 마음속에 금지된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장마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질 듯 비가 쏟아지는 날이 계속되었지요. 연화야, 사당에 가서 제사를 지내거라. 시어머니의 명령이었습니다. 예, 어머님. 연화는 우산을 들고 뒷산의 사당으로 향했습니다. 비는 점점 더 거세게 내렸고 바람까지 불어 우산이 뒤집혔습니다. 아! 연화의 옷이 순식간에 흠뻑 젖었습니다. 제사를 지내고 돌아오는 길 빗물에 길이 질퍽해졌습니다. 조심해야지. 연화가 조심조심 걸었지만 진흙길에 발이 미끄러졌습니다. 으악! 연화가 넘어지려는 순간 누군가 그녀를 받쳐주었습니다. 마님, 괜찮으십니까? 석주였습니다. 석주는 연화의 허리를 잡아 넘어지지 않게 했습니다. 너, 너는. 연화는 석주의 따뜻한 손길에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소인 석주옵니다. 마님께서 넘어지실까 걱정되어 뒤따라왔습니다. 고 고맙구나. 연화는 석주의 품에서 벗어나려 했지만 다시 발이 미끄러졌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석주가 다시 연화를 받쳐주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가까이 거의 껴안다시피 했지요. 연화는 석주의 넓은 가슴에 얼굴이 닿았습니다. 두근두근. 석주의 심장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 그것은 연화 자신의 심장 소리였는지도 모릅니다. 마, 마님. 이 길은 너무 위험합니다. 소인이 업어드리겠습니다. 안 된다. 그럴 수는. 하지만 연화는 다시 미끄러졌고 이번에는 완전히 넘어질 뻔했습니다. 마님. 석주가 재빨리 연화를 안아 올렸습니다. 이, 이러지 마라. 내려놓거라. 죄송하오나 마님께서 다치시면 안 됩니다. 잠시만 참아주십시오. 석주는 연화를 공주처럼 안고 조심스럽게 걸었습니다. 빗속에서 석주는 연화를 품에 안은 채 천천히 산길을 내려갔습니다. 연화는 석주의 품에서 이상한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죽은 남편도 이렇게 안아준 적이 없었습니다. 아니, 남편과는 혼인한 지 일 년 만에 헤어져서 제대로 된 부부의 정도 나누지 못했지요. 이 느낌은 무엇인가?
연화는 석주의 넓은 가슴에서 남자의 체온을 느꼈습니다. 빗물에 젖은 석주의 옷에서는 흙냄새와 땀냄새가 났지만 연화에게는 그것이 싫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편안하고 따뜻했습니다. 마님, 괜찮으십니까? 석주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래, 고맙다. 연화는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한참을 걸어 안채에 도착했습니다. 석주가 마루에 연화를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습니다. 마님, 옷을 빨리 갈아입으십시오. 감기 드시겠습니다. 그래, 알았다. 너도 몸조리 잘하거라. 예, 마님. 실례하겠습니다. 석주가 물러갔습니다. 연화는 한참 동안 석주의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심장이 아직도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 나는, 나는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는 것인가? 그날 밤 연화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석주의 따뜻한 품과 넓은 가슴이 계속 생각났기 때문이지요. 그날 이후 연화와 석주는 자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우연인지 필연인지 둘은 서로를 찾는 듯 했습니다. 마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석주는 마당을 쓸다가 연화를 보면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그래, 너도 수고하는구나. 연화는 짧게 대답했지만 얼굴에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연화가 홀로 안채 뒤뜰에 앉아 있었습니다. 달빛이 밝았고 바람은 선선했지요. 마님, 혼자 계십니까? 석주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석주야, 어찌 이곳에? 마당을 쓸다가 마님께서 혼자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외로우실까 걱정되었습니다. 고맙구나. 연화가 석주 옆에 앉으라는 손짓을 했습니다. 감히 마님 옆에. 괜찮다. 앉아라. 석주는 조심스럽게 연화 옆에 앉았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말없이 달을 바라봤습니다. 석주야. 예, 마님. 너는 가족이 있느냐? 예, 홀어머니께서 계십니다. 그렇구나. 효자로구나. 어머니께서 편찮으셔서 약값을 벌기 위해 머슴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연화는 석주의 효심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훌륭하구나. 내 어머니는 복이 많으신 분이야. 과찬이십니다. 나는 부럽다. 연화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마님께서 무엇이 부러우십니까? 너는 자유롭지 않느냐? 밖을 돌아다니고 일을 하고 어머니를 돌볼 수 있지. 연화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는 이 집에 갇힌 새와 같다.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어 평생을 이 안채에 갇혀 살아야 한다. 마님, 내 인생은 끝난 것이나 다름없지. 연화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석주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마님, 그런 말씀 마십시오. 석주야, 나는 외롭다. 너무나 외롭다. 연화가 울먹였습니다. 석주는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연화의 손을 잡았습니다. 마님, 소인이, 소인이 곁에 있겠습니다. 연화는 석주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두 사람은 손을 맞잡은 채 달을 바라봤습니다. 그날 밤 달빛은 유난히 밝았고 바람은 두 사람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흔들었습니다. 마님. 응? 소인은 마님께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너와 함께 있으면 행복하다. 석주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마님, 그런 말씀을 하시면 왜 안 되느냐? 소인은 머슴이옵니다. 감히 마님을. 신분이 무엇이냐? 마음이 중요한 것이지. 연화가 석주의 손을 더욱 꽉 쥐었습니다. 석주야, 솔직히 말해보거라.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석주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마님, 소인은 마님을 흠모하고 있습니다. 나도 그렇다, 석주야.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달빛 아래 두 사람의 얼굴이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석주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안 됩니다, 마님. 이것은, 이것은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나는 상관없다. 하오나 마님께서 욕을 보시게 됩니다. 연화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 내 말이 맞다. 이것은 금지된 사랑이구나. 두 사람은 슬픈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손은 여전히 맞잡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시어머니 장씨가 남편 김진사를 찾았습니다. 영감, 며느리를 재혼시켜야겠소. 재혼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요? 연화가 젊은 것이 아깝지 않소? 이대로 과부로 평생 살게 할 수는 없지 않소. 하지만 연화가 원하지 않으면 며느리의 뜻이 무슨 상관이요? 우리가 결정하면 되는 것이지. 사실 장씨에게는 다른 속셈이 있었습니다. 연화가 재혼하면 죽은 아들의 재산을 모두 가로챌 수 있었기 때문이지요. 옆마을 민서방이 재혼 의사가 있다 하오. 재산도 많고 집안도 괜찮다 하니 며느리에게는 좋은 혼처 아니겠소. 하지만 영감은 왜 그리 우유부단하시오. 내가 알아서 하겠소. 장씨는 혼자 결정을 내렸습니다.
다음 날 장씨가 연화를 불렀습니다. 연화야, 내게 좋은 혼처를 구했다. 혼처라니요, 어머님. 옆마을 민서방께서 너를 아내로 맡고 싶어 하신다. 안 됩니다. 저는 재혼할 생각이 없습니다. 연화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뭐라고? 과부가 평생 혼자 살겠다고? 남편의 제사를 모시며 이 집에서 살겠습니다. 이 버르장머리 없는 것이. 장씨가 연화의 뺨을 때렸습니다. 찰싹. 아무리 때리셔도 재혼은 하지 않겠습니다. 연화는 뺨을 맞고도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집에서 나가거라. 밥도 주지 않을 것이다. 연화는 골방에 갇혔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났지만 아무도 연화에게 밥을 주지 않았습니다. 연화는 배가 고파 쓰러질 지경이었습니다. 밤이 되자 골방 창문으로 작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님, 마님. 석주였습니다. 석주야. 마님 괜찮으십니까? 물과 떡을 가져왔습니다. 석주가 창틈으로 음식을 건넸습니다. 연화는 눈물을 흘리며 음식을 받았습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마님 들었습니다. 재혼을 강요받고 계신다지요? 그래. 하지만 나는 절대 그럴 수 없다. 마님. 석주가 창틈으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연화도 손을 내밀어 석주의 손을 잡았습니다. 석주야. 나는, 나는 너 말고는 다른 남자를 생각할 수 없다. 마님. 저도, 저도 그러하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루어질 수 없지 않느냐. 마님. 석주의 눈빛이 결연해졌습니다. 소인이, 소인이 마님을 모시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 집에서 도망칩시다. 멀리 아무도 우리를 아는 이가 없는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님께서 민서방에게 시집 가시느니 차라리 소인과 함께 도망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연화는 망설였습니다. 양반 마님이 머슴과 도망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석주야, 정말, 정말 나를 모실 수 있겠느냐? 예, 마님. 평생 모시겠습니다. 연화는 결심했습니다. 좋다. 도망치자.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나자. 마님, 내일 밤 모두가 잠든 시각에 뒷문으로 나가겠다. 알겠습니다. 소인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두 사람은 창 너머로 손을 꽉 잡았습니다.
다음 날 밤, 달도 없는 깜깜한 밤이었습니다. 연화는 골방 문을 조심스럽게 열었습니다. 시녀가 깜빡 잠겨있지 않은 것이었지요. 연화는 조심조심 뒷문으로 향했습니다. 석주가 뒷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님, 석주야, 빨리 가시지요. 들키기 전에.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밤새 걸어 새벽 무렵 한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마님, 여기서 잠시 쉬시지요. 폐가가 된 초가집에서 두 사람은 숨을 고르며 쉬었습니다. 석주야, 고맙다. 나를 구해줘서. 마님, 이제부터는 제가 마님을 지키겠습니다. 연화는 석주의 품에 안겼습니다. 석주야, 나는 두렵다. 앞으로 어찌 될지. 걱정 마십시오. 제가 있지 않습니까? 석주가 연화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연화는 석주의 품에서 안정을 느꼈습니다. 석주야. 예, 마님. 이제 나를 마님이라 부르지 마라. 그냥 연화라 불러다오. 하오나. 우리는 이제 도망자 신세다. 신분도 없고 집도 없다. 그냥 남자와 여자일 뿐이지. 석주는 감동했습니다. 연화 님. 그 호칭이 연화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들렸습니다. 그래, 석주야. 앞으로 우리 둘이서 잘 살아보자. 예, 연화님. 제가 평생 모시겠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며칠을 걸어 작은 산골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한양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니 우리를 아는 이가 없을 것입니다. 석주가 빈 초가집을 찾아냈습니다. 여기서 지내도 되겠습니까? 그래, 좋다. 두 사람은 그 초가집에 짐을 풀었습니다. 석주는 낮에 마을 사람들의 일을 거들어주고 돈을 벌어왔습니다. 연화는 집안일을 하며 석주를 기다렸지요. 연화님 왔습니다. 고생했구나. 어서 들어와 쉬어라. 연화가 저녁밥을 차렸습니다. 연화님께서 직접 밥을 하시다니. 양반 마님께서. 이제 나는 마님이 아니다. 그냥 연화일 뿐이야. 두 사람은 마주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맛있습니까? 예, 정말 맛있습니다. 연화님의 손맛이 일품이십니다. 석주가 밥을 맛있게 먹는 모습에 연화는 흐뭇했습니다. 저녁을 먹고 두 사람은 마루에 앉아 달을 바라봤습니다. 석주야, 행복하냐? 예, 연화님. 이렇게 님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나도 그렇다. 연화가 석주의 손을 잡았습니다.
석주야. 오늘 밤은. 연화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연화님. 석주도 연화의 뜻을 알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석주가 조심스럽게 연화의 뺨을 어루만졌습니다. 연화님. 제가 감히. 괜찮다, 석주야. 나는 너의 여자가 되고 싶다. 연화가 석주의 품에 안겼습니다. 석주는 연화를 꽉 안아주었습니다. 연화님. 사랑합니다. 나도 사랑한다, 석주야. 두 사람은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촛불이 흔들리고 창밖에서는 바람이 불었습니다. 석주는 조심스럽게 연화의 옷고름을 풀었습니다. 연화님, 아프시면 말씀하십시오. 괜찮다. 천천히. 달빛이 창문을 통해 방 안을 은은하게 비췄습니다. 타닥타닥 화롯불 소리가 들렸고 두 사람의 그림자가 벽에 하나로 겹쳤습니다. 연화는 처음으로 진정한 남녀의 정을 느꼈습니다. 죽은 남편과는 달리 석주는 연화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연화님, 석주야. 두 사람의 숨소리가 하나로 섞였고 촛불이 흔들리다가 이내 꺼져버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느끼며 하나가 되었습니다. 밤은 깊어갔고 달빛만이 두 사람의 첫 번째 밤을 조용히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연화는 난생 처음 여자로서의 행복을 느꼈습니다. 석주의 품에서 연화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행복한 나날이 계속되었습니다. 석주는 낮에 일을 하고 연화는 집안일을 하며 평범하게 살았지요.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수상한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도망간 마님과 머슴을 찾고 있소. 혹시 보지 못했소? 추노꾼들이었습니다. 김진사댁에서 보낸 것이었지요. 글쎄요. 이 마을에는 그런 사람들이 없는데요. 마을 사람들이 거짓말로 연화와 석주를 숨겨주었습니다. 두 사람이 워낙 부지런하고 착해서 마을 사람들이 좋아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추노꾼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그날 밤 석주가 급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연화님, 빨리 짐을 싸십시오. 추노꾼들이 마을을 수색하고 있습니다. 어찌해야 하나. 일단 산으로 피신합시다. 두 사람은 급히 뒷산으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추노꾼들이 그들을 발견했습니다.
적이다. 도망자들이다. 잡아라. 석주가 연화의 손을 꽉 잡고 달렸습니다. 연화님, 놓지 마십시오. 석주야. 하지만 추노꾼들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이놈들. 석주가 돌을 집어 던지며 맞섰습니다. 연화님, 먼저 가십시오. 안 돼. 너를 두고 갈 수 없어. 추노꾼들이 석주를 에워쌌습니다. 석주는 필사적으로 싸웠지만 숫자가 너무 많았습니다. 으! 석주가 몽둥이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석주야! 연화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마님을 잡았다. 추노꾼들이 연화를 붙잡았습니다. 놔줘! 석주야! 연화는 끌려갔고 석주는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습니다. 연화님, 연화님. 석주는 의식을 잃어갔습니다. 연화는 김진사댁으로 끌려왔습니다. 이 못된 년, 머슴놈과 도망을 치다니. 시어머니 장씨가 연화를 때렸습니다. 찰싹, 찰싹. 당장 민서방에게 시집 보내겠다. 안 됩니다. 저는 석주의 여자입니다. 뭐라고? 감히. 바로 그때 대문 밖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연화님, 연화님. 석주였습니다. 상처투성이 몸으로 석주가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석주야. 연화가 달려나가려 했지만 하인들이 막았습니다. 석주는 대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진사님, 소인은 비록 머슴이옵니다. 뭐하는 짓이냐? 당장 쫓아내라. 하지만 석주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제게, 제게 연화님을 맡겨주십시오. 평생 모시겠습니다. 석주가 땅에 이마를 찌으며 절을 올렸습니다. 이놈이 미쳤나? 머슴 주제에 양반 마님을 달라고. 소인은 연화님을 사랑합니다. 목숨을 걸고 지키겠습니다. 당장 끌어내라. 하인들이 석주를 끌어내려 했지만 석주는 버텼습니다. 아버님. 연화가 나섰습니다. 저를, 저를 자유롭게 해주십시오. 뭐라고? 저는 이제 이 집 며느리가 아닙니다. 며느리 자격을 박탈해 주십시오. 연화야, 내가 무슨 말을. 저는 석주와 함께 살겠습니다. 제발, 제발 허락해 주십시오. 김진사는 난처한 표정이었습니다. 영감, 이 버르장머리 없는 것들을. 장씨 부인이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김진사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겠다. 영감. 연화야, 너 정말 후회하지 않겠느냐? 예, 아버님. 석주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습니다. 김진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가거라. 하지만 다시는 이 집 문 앞에 얼씬도 하지 마라.
감사합니다, 아버님. 연화가 달려가 석주를 일으켰습니다. 석주야, 이제 우리 자유다. 연화님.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연화와 석주는 김진사댁을 떠났습니다. 먼 남쪽 마을로 가서 작은 집을 얻었지요. 석주는 밭을 일구고 연화는 집안일을 하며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연화야, 힘들지 않으냐? 전혀. 너와 함께라면 어떤 일도 즐겁단다. 연화는 양반 마님이었을 때보다 훨씬 행복했습니다. 신분에 얽매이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 수 있었으니까요. 일 년 후 연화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석주야, 우리 아들이야. 연화야. 고맙소. 정말 고맙소. 석주는 아들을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아들 이름은 무엇으로 지을까요? 음. 자유롭게 자라라는 뜻으로 자유라 하면 어떨까요? 좋은 이름이구나. 삼 년 후에는 딸도 태어났습니다. 이번에는 딸이로구나. 연화야, 수고했소. 석주야. 우리 딸 이름은 꽃처럼 예쁘게 자라라는 뜻으로 꽃님이라 하면 어떨까요? 좋아. 연화와 석주는 두 아이를 키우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 사람을 보며 말했습니다. 저 부부는 참으로 금슬이 좋구나. 서로를 아끼는 모습이 보기 좋아. 아이들도 참 착하고 말이야. 아무도 연화가 양반가 마님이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알 필요도 없었지요. 어느 봄날 저녁이었습니다. 석주와 연화는 마루에 앉아 석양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마당에서 뛰어놀고 있었지요. 연화야. 응? 행복하오. 그럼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행복하지. 연화가 석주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도 그렇소. 당신을 만나 정말 행복했소. 석주야, 후회하지 않느냐? 양반 마님과 도망쳐서 고생만 했지 않느냐? 무슨 말씀이오? 당신과 함께한 이 모든 날이 축복이었소. 석주가 연화의 손에 입을 맞췄습니다. 나도 너를 만나지 못했다면 평생 외롭게 살았을 거야. 연화야. 석주야, 사랑한다. 나도 사랑하오, 연화. 두 사람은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그날 밤 아이들이 잠든 후 석주와 연화는 다시 한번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두 사람의 사랑은 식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깊어졌지요. 방 안의 촛불이 흔들리고 달빛이 창문을 비췄습니다. 석주는 연화를 부드럽게 안아주었고 연화는 석주의 품에서 행복을 느꼈습니다. 연화야, 당신은 나의 전부요. 나도 그렇단다, 석주야. 두 사람의 숨결이 하나가 되었고 촛불은 조용히 타올랐습니다.
밤은 깊어갔고 두 사람은 서로를 느끼며 잠들었습니다. 세월이 더욱 흘러 두 사람은 백발이 되었습니다. 석주야, 우리 손자가 벌써 다섯이나 되는구나. 그러게 말이오. 세월 참 빠르오. 석주야, 후회 없지? 당연하지. 당신과 함께한 이 모든 날이 행복이었소. 두 사람은 손을 꼭 잡고 석양을 바라봤습니다. 옛말에 이르기를 진정한 사랑에는 신분이 없다 했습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하면 그것이 바로 부부이고 가족이지요. 연화와 석주는 신분을 넘어 진정한 사랑을 이루었습니다. 양반 마님과 머슴, 하늘과 땅만큼 다른 신분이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그 모든 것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랑에 정말 신분이 필요할까요? 마음이 통하는 것, 서로를 아끼는 것, 평생을 함께 하겠다는 약속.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